라온님 물매화 본 적 있어요?
처음이에요. <laughs> 오늘 처음.
아, 인터넷에서 본 적 없고?
네, 본 적 없어요.
자세히 들여다보면 너무 예쁘지 않아요?
네.
빨간색 립스틱을 바른 꽃을 찾으라 그러는데,
자몽이 근데 립스틱을 얘가 아니라 저희가 바르고 가요? <laughs> 어, 오늘 그러고 보니까 다 지금 모자부터 옷까지 깔맞춤이세요.
나 오늘 립스틱 발랐는데
립스틱까지.
내가 립스틱 줄 테니까 라온님도 발라봐. <laughs> 어.
<laughs> 아니, 지금 좀 올라갔었는데.
코로나십구에도 계절은 어김이 없어서 산하가 가을색으로 시나브로 물들기 시작하면 물매화도 피어납니다.
이 사랑스러운 수술을 어떡할 거야?
너무 예뻐요.
예쁘지. 너무 예쁘지.
물매화라고 해서 물가에만 피는 것은 아니고요. 전국의 계곡이나 스키장 곳에서 피어나는데 매화를 닮아서 물매화라고 불리는 여러 해살이 풀이랍니다. 꽃줄기는 이십에서 사십 센티미터 정도, 꽃은 백 원짜리 동전만 한데요. 그 중에 암술이 붉은 것이 연지 물매화인데요. 빨강의 유혹이 강해서 사진가들은 립스틱 물매화라고 부른답니다. 반면에 개체수는 많지 않아서 물매화 군락지에서도 두 눈 크게 뜨고 찾아봐야 한답니다. 제가 백 밀리미터 접사렌즈로 촬영한 연지 물매화인데요. 동전만한 물매화를 이렇게 암술과 수술만 크게 보여주려면 일반 렌즈로는 크롭을 많이 해야 하므로 접사렌즈를 활용하여 촬영하는 것이 좋답니다. 이때 수술과 암술, 꽃잎이 모두 선명하면서 질감이 살아나야 좋으니 가능한 한 심도가 깊어지도록 카메라 촬영 메뉴를 설정하세요. 연지 물매화의 선정적이고 탐미적인 아름다움을 보여줄 때는 이렇듯 접사렌즈로 크게 촬영하여 배경만 단순화하면 되지만 꽃 한 송이의 정물사진이라는 한계가 있답니다. 여기에서 벗어나 두 개 이상 개체를 많이 넣어 물매화를 촬영할 때는 여리고 가냘프지만 강인한 생명력의 아름다움을 보여주는 작품으로 제작하면 좋답니다. 강인한 아름다움은 빛과 명암, 그리고 배경 색상을 어떻게 결정하는가에 따라 달라지는데요. 먼저 빛이 있을 때는 빛의 반대쪽에서 촬영하는 것이 힘이 있답니다. 이때 물매화 잎은 흰색이지만 배경은 상대적으로 어두우니 잎의 질감이 날아가지 않도록 노출값을 결정해야 합니다.
배경색 또한 단순히 검게 보여줄 것인지 아니면 배경색을 드러내어 여린 물매화의 아름다움을 강조할 것인지를 판단해야 하는데요. 계곡의 바위 혹은 흐르는 물일 경우 배경색을 드러내는 것이 좋으며 자풀이 많은 맨땅일 때는 배경을 어둡게 하여 자풀을 가린 후에 명암의 차이로 물매화의 아름다움을 강조하면 좋답니다. 그리고 어두운 배경에 물매화 얼굴만 여러 송이 표현할 때는 여백의 미가 드러날 수 있도록 꽃잎을 배치하세요. 물매화 사진 잘 보셨나요? 오전 내내 물매화와 사진놀이를 한 사진가들은 주변 맛집에 들러 막국수와 만두로 즐거운 식사 시간을 가졌답니다. 여러분과 함께 행복한 사진여행을 하는 한사영티비 다음 시간을 기대해 주세요. 지금까지 라우나제 그리고 자몽이었습니다.